네, 도착했습니다. 이 세상 밖에 있는 도원이라는 뜻이죠.
一号旅客到候船区一号通道口排队乘船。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请一六八号旅客到候船区一号通道口排队乘船。
이렇게 생긴 배, 배에 탑승을 했습니다. 배에 탑승을 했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를 많이 탈 줄 알았으면 아까 뗏목을 안 타고 뻔했는데 이것도 뭐 나름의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와, 이런 데서 살았으면 진짜 어떤 느낌일까? 맨날 봐서 감흥이 없겠죠? 배를 타고 이렇게 동굴에 들어가요. 약간 무서운데요? 빨리 나가고 싶어요. 으로 나오네요. 무서웠는데. 좀 무서운데 이거. 네, 도착했습니다. 내려볼게요. 방금 사람들과 함께 같이 춤을 추고 나오는 길입니다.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안에 이 상아소 제품들도 판매를 하네요. 상아인 줄 알았는데 뿔이구나. 소의 뿔. 이게 다 나무로 만든 건가 봐요. 아주 귀여운 돼지를 봤어요.
이제 밥을 먹으러 왔는데 혼자서 뭐를 시켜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 무슨 삼겹살 요리 같은 걸 시켰어요. 토란 삼겹살 요리. 잘 먹겠습니다. 다 먹고 나왔는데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그냥 느끼한 맛. 그리고 약간 가격도 좀 비싼 편인 것 같고 일부러 여기 여행사랑 연결된 곳인 것 같아요.
所以大家一定记好了就可以了啊。待会的话，我们呃，快到月亮山了没有？
동굴로 가고 있어요. 은자암동굴. 돼지일까 사람일까? 길을 보면 모르겠다. 동굴은 사실 관광지에서 잘 안 가는데 다 비슷비슷하게 개발을 해놔서 막 조명 화려하게 하고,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돌산들 밑에는 어떤 동굴이 있을지 너무 궁금해서 어떤 동굴이 있을지. 너무 웅장한 거대한 느낌. 아, 谢谢. 도 있고 이런 것도 받았고 들어가 볼게요. 어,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대요. 그리고 오디오 가이드 영어로 바꿔달라 해서 바꿨어요. 저 위에 보면 천장은 약간 설산의 정상같이 생겼어요. 불상이나 이런 사람 같은 모양의 형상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그래서 이름도 안 그래도 부다 칸팅, 부다 찬팅, 다 부처님 같은 느낌이어서 다들 불상이나. 와, 와, 이거 진짜 큰일이다 이거는. 뭐지? 중간에 이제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돈 받는 것 그런 곳이 있네요. 예쁘긴 하다. 기념품 파는 곳이 있네요. 뭐지? 술인가? 아, 이렇게 동굴 안에서 술을 담가가지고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어, 박쥐가 날아다녀요. 박쥐가 어, 박쥐가 날아다니네. 자, 이 사실 이게 근데 다 빛과 조명 때문에도 이게 더 멋있어 보이는 건데 어둠 속에서는 하나도 안 보였을 테니까, 그쵸? 되게 잘 어울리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되게 크다, 동굴이. 살짝 걱정했었는데. 저기 무슨 에일리언 같이 생긴 친구도 이렇게 있네요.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얼른 나가볼게요. 너무 덥고 습하네, 이 안쪽이. 복도긴 한데. 그래서 곳곳에 선풍기도 돌아가고 있어요. 드디어 보는 햇빛. 동굴 투어가 끝이 났습니다.
坐会儿不知道，搁远处看着正好。
이렇게 동굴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의 일정이 마무리됐네요. 끝나고 나서는 망고죠. 동망. 에서 내려가지고 버스표를 샀습니다. 여덟 시 반 걸로 샀고 그 전까지를 계속 돌아다니려고요. 걸어서. 버스역에서부터 서가까지 걷고 있는데 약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도에서는 삼십 분 걸린다고 했고 저는 걸음으로 지금 속도로 한 이십오 분 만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이십 분이나 이십오 분 도착해서 보도록 하죠. 아, 오는 길에 맛있게 생긴 게 있어서 이걸 사 먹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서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Western Street. 아, 곳곳에 이런 산들, 돌산들이. 자, 한번 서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 두 시간이 좀 넘는 시간이 남았네요. 서가에 도착해서 구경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관광 거리네요. 예전에는 여기 주변에 관광지도 많고 산도 많고 이래서 서양인들이 많이 와서 암거래가 되던 시절이라고 막 했는데, 어, 잠시만요. 페이위에라고 중국의 신발 브랜드를 찾았어요. 한국에서는 좀 비싼 편인데 여기서는 되게 싸다고. 맥주 거리도 있고. 피자집.
저는 이제 그 여기에 신서유기에 나온 피자집이 있대요. 원래 저는 방송에 있는 걸 잘 찾아가진 않지만 오늘은 피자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 피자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방송에 일단 나왔으면 맛은 있을 테니까 피자가. 그러면 다른 현지 음식들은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일단 그 피지오 구이라고 맥주로 만든 생선 요리라던가 뭐 계림 밀번, 계림 쌀국수는 진짜 너무 많이 먹었고, 그래서 이제 다른 거를 먹어보고 싶은데 피자가 딱 떠올라서 피자를 먹고 싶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Western Street 이시니까 피자가 맛있지 않을까요? 웨스턴 음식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엔 아까 제가 그 잠깐 봤었던 것 같긴 한데 피자 주방이라는 뜻인데 외관부터가 아주 이쁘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이 넘는 금액들이네. 거기선 잘 못 먹는 seafood를 시켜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음료수는 그 망고 피자가 있는데 망고 피자는 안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meat lover로 시키겠습니다. 신서유기는 여기서 망고 피자를 먹었는데 저는 망고 피자는 먹으면 힘들 것 같아가지고 meat lover라고 각종 고기가 다 들어있는 걸 시켰어요. 보면 미트볼, 베이컨, 치킨 뭐 다 들어있죠. 그러면 고기를 좋아하는 육식동물 저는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술집 거리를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되게 이쁘게 해놨다. 하루를 양수오에서 잤어야 되는데 하루 정도는 이런 술집도 많고 하루는 양수오에서 몽키제인 루프탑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프탑 바에 왔습니다.
와, 바로 뒤에 이런 산들도 있고. 계림 지역에서 마실 수 있는 맥주를 시켰어요. 숙소로 계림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제 그 계림으로 돌아갈 거예요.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야죠. 맥주를 좀 마시더니 얼굴이 빨개졌네요. 되게 클럽도 많고 술집도 많고 상인들도 많고 뭐 많은데 식당은 없네요. 여기서 진짜 하루 잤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긴 양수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여덟 시 반에 샀기 때문에 네, 계림 구이린 가는 버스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가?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 이 층 버스인데 바로 앞에 이렇게 창문이 있고 계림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내에서 굉장히 먼 곳에 내렸네요. 어떻게 가야 되지? 떠날 방법이 아무것도 떠오르는 게 없어서 자전거 타고 갈 것 같아요. 와, 열 시도 안 된 시간인데 이렇게 버스 터미널이 문을 닫고 이렇게 다 어두컴컴하네. 저는 이 자전거 타고 갈 겁니다. 여기 보이는 이 헬로우 모토. 안녕하세요. 이제 저는 공항으로 갈 건데 공항버스를 타러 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좀 늦게 일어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제일 일찍 일어났어. 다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여섯 시 반 버스를 타야 돼서 늦어도 근데 이게 확실한 게 아니니까 좀 일찍 가야 돼서 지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를 타던지 그 전동 오토바이를 타던지 둘 중 하나를 타고 갈 거예요. 빨리 가서 패스포를 사고 공항버스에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낭 다푸라는 데 가서 타야 된대요. 여기서 약 자전거로 십 분, 십일 분 정도 거리는 곳이니까 꼭 굳이 택시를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바로 보증금을 환급해 주는데 여기는 약간 앉아서 기다리라고 확인하라고 하네요. 이제 야전을 환급받, 야전을 보증금을 환급받았으니까 얼른 공항버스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네요. 앞에 차는 좀 다니는구나. 이렇게 생긴 전기 오토, 전기 자전거를 타고 갈 거예요. 저기만 다리만 건너면 돼요. 반표를 구입했고 공항버스 구매를 완료했고 시간에 맞춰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공항버스에 탑승을 완료했습니다. 열 시 반이네. 얼른 공항에 가서 수속하고 체크인도 하고 좀 여유롭게 있다가 비행기를 타도록 할게요. 이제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수속을 하고 체크. 저 이제 그 구이린 공항에 도착을 했고 산동항공을 타고 청두로 갈 거예요. 여덟 시 사십오 분 비행기고 지금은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얼른 체크인을 하고 수속을 하고 들어가서 뭐 아침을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수속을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체크인을 완료했고 여덟 시 오 분까지 이백십 번 게이트로 가면 되니까 비행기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항에 내, 비행기에서 내려서 다 나와가지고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번 여행도 끝이 났네요. 감사합니다.